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애월읍 곽지리 바다 조망이 뛰어난 투자 가치가 있는 토지 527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지목 전 임야 면적 527평 중 전이 173평, 임야가 354평, 육지에서 주소 이전하지 않고 매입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연 녹지지역, 건폐율 20%, 용적률 80%의 토지입니다. 이 부분이 전 173평이고요. 임야가 354평, 건축하는 데는 무리가 없습니다. 지금 농지로 쓰고 있고요. 2차선에 상수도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수압이 약해가지고 지금 현재 건축하는 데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3, 4년 정도 기다리실 분은 투자 가치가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곽금초등학교 1km, 곽지해수욕장 700m, 애월 하나로마트 1.5km, 애월읍사무소 2km, 애월항 2km, 제주공항까지 차량으로 25분 소요됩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 매매 현장입니다. 이곳은요, 요거 2차선으로부터 한 30m 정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30m 정도의 또 상수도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지금 곽지해수욕장까지는 800m입니다. 직선거리로 바다 조망이 쫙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뛰어난 조망입니다. 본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여기 앞부분은 전이고요. 이렇게 뒷부분, 이 윗부분은 임야입니다. 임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고, 또 일부는 이렇게 임야인 안반 상태로 돼 있습니다. 예, 여기 아주 그 뒤에는 보니까 이렇게 지금 크다란 오름이 있고요. 아주 바다 조망이 매우 뛰어납니다. 여기서 뭐 1층 지어도 되죠. 2층 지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도 애월부터 지금, 아니 여기서 지금 비양도부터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2층을 지었을 때는 애월항까지 아주 굉장히 넓게 펼쳐지는 그런 주택의 바다 조망이 아주 뛰어난 그런 조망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본 토지는 보니까 뭐 별장 뭐 이런 식으로 보셔도 되겠어요. 그래서 이쪽도 지금 완전히 지금 현재 이쪽에 조망이 아주 뛰어나서 토지가 주택으로 될 수 있는 그런 토지거든요. 아주 뭐 바다 좀 아주 끝내주는 조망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렇게 투자라든가 장기적으로 한 4년 5년 후에 이후에 건축하실 분 아주 적극 추천합니다.
아주 뛰어난 바다 조망. 네, 감사합니다.